2005년이었습니다. 시진핑은 당시 한나라당 부총재인 박근혜 의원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나라를 방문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는 중국 한성의 고위 공무원이기는 했지만은 국격이 맞지 않는다고 만남이 성사되지 못할 뻔했습니다. 이 사실을 안 박근혜 의원은 그를 63빌딩에서 2시간 이상을 할애하면서 만나준 사실이 있었습니다. 당시 8억 명의 농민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프로젝트였던 것입니다. 그는 거기서 새마을운동 백서를 요구했습니다. 이 사실에 흔쾌히 박근혜 의원은 그 나머지 자료까지 모두 내어준 것입니다. 그리고 중국 고위공무원 30만 명을 훈련할 이 프로그램까지 한국에서 교육을 받도록 허락한 일이 있습니다. 시진핑은 이것이 너무 고마워서 그때 중국의 교육자로서 초청까지 한 일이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관계가 이런 흐름 속에 2013년 6월 그리고 오늘 대한민국 최고의 대통령이 한 사람은 되었고 또 한 사람은 중국 최고의 지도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이 2013년 양국의 최고 지도자로서 만날 줄을 알았겠습니까? 2005년에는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 대한민국은 2050 클럽의 7번째로 가입하게 된 나라입니다. 그런데 그 원동력이 새마을 운동이었음을 전 세계가 다 압니다. 심지어 아프리카 콩고까지 새마을 운동이라고 한글로 쓰여 있는 푸른 유니폼을 입고 농촌 소득을 올리면서 매우 기뻐하는 것을 화면으로 본 일이 있습니다. 아마 이 사실을 고 김영기 장로님께서 보시면 아마 대단히 좋아하실 것입니다. 근데 우리 장로님의 쓴 그 자서전적인 나의 한길 60년이라는 이 자서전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1962년 2월 9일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 시절에 박정희 의장이 장로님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여러 최고위원들과 함께 와서 바로 이 나라를 살릴 수 있는 가장 좋은 프로젝트니 우리를 교육해달라고 애원하는 것입니다.
그런 기록이 담겨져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몇 년 동안 공직에 몸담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당시 새마을운동 교육을 직접 참여하기도 했고, 그런데 거기에 등장하는 강사들을 보게 되면 뭐 닭 몇 마리가 몇 마리가 되었고 돼지가 뭐 몇 두가 되었고 농촌 마을 소득을 올리는 아주 장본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하나같이 그들은 집사여 권사여 장로님이셨습니다. 새벽 종종 울리면 제일 먼저 일어나서 기도하고 마을을 청소하고 그리고 새벽을 깨우는 이분들이었습니다. 아마 가나안 농군학교의 김영기 장로님이 오늘 중국의 8억의 농민을 살릴 수 있는 가장 탁월한 프로젝트로 이런 자리매김을 한 사실을 알았다면 아마 엄청 기뻐했을 것입니다. 저는 2000년에 아프리카 시에라리온 대통령을 만나기 위해서 방문한 일이 있었습니다. 당시 실무 대통령 역할을 부통령께서 하셨는데 저를 만나자마자 대뜸 새마을운동 백서를 달라는 겁니다. 아주 어리둥절했는데 그러면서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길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을 가면 반드시 초청을 할 테니 우리 약속을 잡자고 했습니다. 오늘의 이러한 일련의 정치적 상황과 전 세계의 농촌 살리기의 실제적 이 프로젝트로 이 엄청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남북의 이 긴장된 이 대치 상황 속에서 하필이면 이 두 사람이 대한민국의 한 사람은 최고의 지도자요, 중국의 최고의 지도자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아니라고 애들로 표현할 다른 단어가 생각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역사 현장에 있지 않습니까? 실제로 그 정치 지도자들을 저는 만난 일이 있습니다. 그 교육의 현장에 있었고 오늘 그 결과의 현장에 우리가 있지 않겠습니까? 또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한 사람의 목회자로, 한 사람의 리더자로 또 대한민국 교회 위에 우리가 모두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급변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하필이면 우리나라 대통령과 중국 최고 지도자 시진핑과의 관계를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누구보다도 우리나라를 그리고 우리를 너무 잘 아시는구나. 우리나라의 정치 지도자보다 더 미래를 아시고 우리를 잘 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를 아십니까?
믿음은 바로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 안에서 역사하시는 실세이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무슨 말씀입니까? 바로 누가 뭐래도 먼저 그의 나라는 그분의 통치입니다. 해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신 것은 먼저 그분의 통치를 구하라 하시며 그분의 통치만이 믿음 안에서 살아가게 하실 수 있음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믿음 안에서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 안에서 그분의 통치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이 선물인 이유를 아십니까? 오늘은 그분의 통치 안에서 그분의 통치로 이루어갈 오늘입니다. 지구촌의 71억의 인구 중 어느 한 사람도 경험해 보지 못한 이 오늘을 아십니까? 그 어떤 사람도 오늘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밟아보지 못한 오늘입니다. 오늘을 아는 이 없고 오늘을 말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있다면 오늘을 허락하시고 선물로 주시고 오늘을 통치하실 그분만이 오늘을 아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바로 이 오늘을 선물로 주시고 오늘을 통치하실 그 통치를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